안녕하세요. 세종 몽땅공인중개사 정진숙입니다. 제가 오늘은요, 이 다시 사 생활권 나성동이에요. 리더스포레 하나건설, 모아건설, 신동아건설이 건설을 지금 시공하고 있는 리더스포레 이 단지. 어, 제가 저희 나성몽땅 부동산이 롯데, 롯데 새롬동 새뜸마을에서 이사 온 지 거의 한 이 주가 돼가는데요. 그 이 주 동안에 저희 맨날 문의받고 전화받고 상담하는 게 요 아파트 사게 해주세요예요. 근데 사드릴 수가 없는 아쉬움에 손님을 놓고도 저희도 쳐다보고 있는데요. 인기도가 굉장히 좋은 아파트고 저희가 이 주 동안에 내방 고객만 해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 나성동에 있는 주상복합 아파트가 인기도가 굉장히 좋다는 걸 제가 인지를 했고요. 이 좋은 아파트 입지 여건을 제가 지난번에 일 단지를 안내를 해드렸고 이제 이 단지, 일 단지는 이월에 입주를 하면 이 단지는 유월에 입주 예정으로 잡혀 있고요. 어, 수요층이 일 단지보다는 이 단지가 살짝 높은 것 같아요. 그 이유가 보시면 앞에가 막힘이 없이 view로 굉장히 멋지게 나오고 조금만 더 높이 가면 금강 view가 나와요. 그래서 이 금강 view로 인한 메리트가 굉장히 높고 앞에가 전체가 중앙 녹지공원까지 형성이 돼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수요가 있고요. view도 즐길 수가 있음과 동시에 입지가 바로 나성동 이 다시 사의 주상복합과 밀집이 돼 있다 보니까 입지적인 부분도 굉장히 좋고, 세 번째가 건설사도 하나건설과 모아와 신동아 있는 브랜드 있는 건설사들이 시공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멋있게 형성이 됩니다. 그래서 저희 지인분들도 요즘 제 사무실에 가끔 이제 이전했다고 축하한다고 방문해 주시는 분들도 와, 진짜 멋있다, 여기 아파트 꼭 사고 싶다고 하시는 분마다 다 얘기가 많으세요. 그래서 아, 제가 이전을 하면서 수요가 많은 지역이라는 거를 한번 알게 됐고, 그 수요가 많은 것만큼 가격 형성도 높게 형성이 된다는 걸 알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이 다시 사 생활권에 있는 아파트를 하나하나 하나하나 좀 안내를 해드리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현장 모습, 그 다음에 올라가고 났을 때 안에 내부, 그 다음에 여기가 형성이 되고 났을 때 등기 후에 매매가 되다 보니까 등기 이후에 거래되는 가격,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하나하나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제 영상 꼭꼭꼭 구독으로 눌러 놓으시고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지금 이 다시 사의 리더스 포레는 보시면 맨 앞동으로 해서 선호도가 가장 좋습니다. 앞동으로 해서 선호도가 좋고 수요는 계속 앞동 쪽으로 많이 받으시는데, 잘 보시면은요, 공간 view가요, 바로 옆에 측면으로도 굉장히 많이 나와요. 이 측면으로 공간 view 나오는 거는 저쪽 너머에 호수공원까지 보이거든요. 그래서 이 호수공원까지 보이고 중앙녹지공원도 보이고 하면서 많은 분들이 휴식을 즐기고 그 다음에 산책을 즐기고 하면서 운동을 할 수 있고, 또 여기서 바로 이 다리를 건너가면 호수공원 주차장이 보이면서 호수공원까지 근거리에 돼 있다 보니까 수목원까지 연결돼 있는 것들 다 아시죠? 그래서 측면으로 보시면 view도 굉장히 나온 아파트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리더스포레 이 다시 사 생활권의 아파트는 남향으로 봐서 앞에가 막혀서서 별로예요 생각을 하시지 마시고요. 측면도 있고요. 후면도 있고요. 수면, 순간순간에다, 순간순간 층층에다가 다 면마다 view를 상징을 하고 있다는 걸 한번 인지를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세종시 이 다시 사 생활권 나성동의 리더스포레 팔백사십오 세대인데 이천이십일 년도 유월에 입주 예정으로 잡혀 있고요. 이 입주했을 때 여 안에 내부 하나하나 공개를 해드리고, 아시죠? 이 다시 사 생활권은 오 구가 없는 팔사 타입부터 시작이 된다는 것도 보시면 되고, 타입이 여러 타입으로 세팅이 돼 있으면서 그 타입마다의 view도 나오고, 그 다음에 그 타입마다 주방 시설이라든가 면적이라든가 방의 크기라든가 그런 게 하나하나 하나하나 틀리게 예쁘게 세팅이 됐더라고요. 그래서 구조도 제가 잠시 잠시 안내도 더 해드리고 할 테니까 여기 이 다시 사 view 나오는 모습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